오늘 러브캐처 출연진분들이 돈을 선택할지 사랑을 선택할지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모르겠다. 이거 확실해요, 이거. 이분은 돈입니다. 아, 이러고 이러고 못 맞춘다고 해서. 아. 어? 이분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은데? 낮은 연봉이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가정적인 느낌이 드는 걸 보니까 사랑을 찾으러 나오신 것 같아요. 키가 크시네요, 이분은. 키가 되게 크신데 부럽고요. 네. 근데 돈을 선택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열정이 가득한 사람이 재밌게 놀고 돈을 선택할 수도 있을. 근데 이분은요, 뭔가 이제 운동도 하시면서 이제 요리를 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자기 관리를 되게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, 이런 분들은 이제 뭔가 제 느낌상, 촉상, 처음에 이제 사랑을 찾으러 나왔는데 뭔가 결국에는 잘 안 맞아서 돈으로 갈 수 있을 법한 그런 촉이 왔습니다. 대형견 같은 스타일? 애교를 잘 부린다고 하시는데 사실 모르겠네요. 그 조심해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원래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기 때문에 조심해야 될 것 같고요. 어, 이분은 욕심은 없는 것 같아요. 돈 욕심은 없-, 없으신 것 같고, 만약 돈을 탄다면 그냥 효도해야지 라는 이런 마음인 것 같아서 사랑을 택할 것이십니다. 네, 첫 번째 여자 캐쳐 일 번은 요즘 빠져있는 건 페스티벌 간다고 하시는데 이번에 제가 페스티벌 하니까 오시면 될 것 같고요. <laughs> 이분은요, 처음에 사랑을 택했다가 혼란이 와서 돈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여자 캐쳐 이 번은요, 연애 스타일을 금사빠라고 합니다. 이분 때문에 남성분들이 많이 혼란스러울 것 같아요. 이제 금방 사랑에 빠지면 사실 그 남자분이 헷갈려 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거든요. 사랑을 선택할 것 같아요. 삼 번 친한 남사친 오로빈이라고 시즌 원 분이라고 합니다. 아, 조언을 많이 들었겠네요. 좀 뭔가 야, 너도 이번에 나가서 좀 상금을 타고 와라. 나도 탔는데 야, 너도 할 수 있어. 자, 가자. 이분은 돈입니다. 사랑을 택합니다. 상금을 탄다면 세계 일주를 하고 싶다고 하는데, 예, 오천만 원으로 세계 일주 하기에는 좀 쉽지 않으니까 <laughs> 사랑을 택합니다. 오 번입니다. 만약 상금을 타다면 차 바꾸신다고 하는데 차를 바꾸러 나오신 거 확실해요, 이분. 맞아요. 정확히 명확하잖아요. 차 바꾸기. 상금을 택하실 것 같습니다.
오케이, 저는 이렇게. 아, one pick이랬죠? Two pick 안 돼요? 이래야 저 그 확률이 많죠. 저한테 좀 기회를 주세요. 매력 있을 것 같아요. 아, 저는 이 두 분인데, 저는 처음에는 이분이 인기가 많을 것 같은데 나중엔 이분이 제일 인기 많을 것 같아요. 첫 방송이 언제예요? 팔월 이십일 목요일이요? 열한 시? 아, 본방사수를 해서 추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제가 생각한 그런 추측이 맞는지 재밌을 것 같아요. 솔로이신 분들은 무조건 보세요. 재밌을 거예요.
We are K-pop Mnet.